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주에 수능특강 영어 독해편 교재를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예고했던 모의고사를 풀어보았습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이고요. 고등학교 1, 2학년 모의고사만 그래서 먼저 풀어봤습니다. 결과 및 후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지난 4개월 동안 수능형 영어 공부를 했던 과정과 그때 풀었던 책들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먼저 풀었던 고3 영어 교재는 바로 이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이에요. 약 3개월인가 걸쳐서 풀었던 것 같아요. 이 책을 풀기 전까지 저는 EBS의 올림포스 영어 독해와 리딩 파워를 풀면서 고등학교 영어 공부를 했었어요. 그렇게 1, 2학년 내용을 다져놓고 나서 이제 3학년으로 넘어갈 때가 되었다 해서 풀기 시작했던 책입니다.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은 수능특강 영어와는 달리 다른 것들이 아닌 딱 독해만 연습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책이에요. 이 책을 풀면서 가장 많이 늘었던 점은 어려운 유형 문제풀이에요. 앞부분에 빈칸 추론이나 문장 삽입, 어법 등 어렵다고 말하는 유형만 집중적으로 연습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모의고사를 풀면서 빈칸 추론이나 어법 등이 나와도 엄청나게 어렵다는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laughs> 어려운 유형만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게 풀 때는 정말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모의고사에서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행복했습니다. 수능특강 영어 듣기는 딱 1, 2주 전부터 풀기 시작했던 책인데요. 저는 평소에도 미드 등을 자막 없이 보면서 듣기 연습은 하고 있었지만 문제풀이를 위한 듣기 연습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서 모의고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책을 풀기 시작했어요. 수능특강 영어 듣기는 인강 없이 교재만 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인강 없이 하고 있는데요. 아직 많은 유형은 풀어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형별로 푸는 방법을 아니까 모의고사에서 듣기 문제는 수월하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며칠 동안 하루에 몇 챕터씩 집중적으로 듣기 연습을 한 것이 문제풀이를 위한 듣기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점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비장하게 할 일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말해보자면 저는 일단 고등학교 1, 2학년 3월 모의평가를 받고 점수는 네, 이렇습니다. 비록 난이도가 다른 모의평가에 비해서는 조금 쉬운 3월 모의고사를 본 것이지만 그래도 문제집 문제가 아닌 정식 문제를 풀어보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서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점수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제가 모의고사를 풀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45문제는 체력을 필요로 한다. 저는 1학년 모의고사를 보고 거의 바로 이어서 2학년 모의고사를 보았는데요. 그래서 그런 건지 2학년 시험을 볼 때는 반 누워서 봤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문제를 정말 힘들게 풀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어려워서 힘들게 푼 게 아니라 체력이 너무 떨어지면 약간 눈밑이 떨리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힘들게 풀었습니다. 물론 앞으로 며칠은 모의고사를 더 풀어볼 것이기 때문에 차차 나아지긴 하겠지만 이렇게 나름 정식 시험을 보니까 체력의 부족을 <laughs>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운동을 해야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2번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는 잘 풀린다. 이제 정말 영어 얘기를 해보자면 저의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가 잘 풀렸다는 거예요. 이건 솔직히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을 열심히 풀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빈칸 추론이나 문장의 순서 정하는 것을 제가 전에는 정말 어려워했었는데 이번에 풀면서는 생각보다 쓱쓱 쉽게 풀어서 좀 놀랐어요. <laughs> 다음에 실제 수능 문제나 9월 모의평가를 보면서 더 확인해보긴 해야겠지만 그래도 제가 어려운 유형을 어느 정도 탄탄히 학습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3번 직독직해 연습 필요. 고1 모의평가는 시간을 꽤 남기고 풀었지만 고2 모의평가는 시간을 넉넉하게 쓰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는지 생각을 해봤는데 바로 제가 직독직해가 완벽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문장 전체를 읽고 해석은 잘하는 편이지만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그렇게 해석이 오래 걸리면 안 되는데 문장 전체를 읽고 해석하니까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촉박하게 풀었던 것 같아서 해석하는 시간을 확 줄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EBS 교재 중에 직독직해 교재를 좀 찾아보고 몇 주 내에 시작할 계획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중학교 3학년인 제가 고등학교 1, 2학년 모의고사를 풀어보면서 느낀 점을 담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안녕.